아마도 역사상 많은 축구 선수 중에서 메시처럼 큰 영향력을 미친 선수는 드물 것입니다. 메시는 그만의 재능뿐만 아니라 무시할 수 없는 암묵적인 권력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날, 파리 시내 전체가 그를 슈퍼히어로처럼 환영했습니다. 게다가 프랑스 대통령 에마누엘 마크롱도 메시를 환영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메시는 정치인처럼 특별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 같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합류 과정 동안 그를 미끄럼틀리지 않는 훌륭한 경호원들이 호위했습니다. 메시는 방탄 차량으로 맞이받았으며 이는 프랑스가 세계 최고 국가 관리들을 환영하는 방식과 똑같습니다. 아마도 오랜 시간 동안 메시는 단순히 축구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메시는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는 상징이자 꿈이며 희망이 되었습니다. 메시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존경하고 복종하게 하며 그의 뒤에 서 있는 힘들로 심지어는 두렵게 만듭니다. 먼저 메시의 가장 충성스러운 팀, 그러나 더 정확히는 그의 가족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호르헤 메시입니다. 그는 아버지이자 아르헨티나의 슈퍼스타를 대표하는 대리인입니다. 호르헤 메시는 1958년에 태어났으며 그의 가족은 이탈리아로부터 이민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는 로사리오에서 철강 제련 공장의 조장이었습니다. 그는 1990년대 말 아들 메시의 특별한 재능을 알아차렸을 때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심각한 경제 위기가 직장을 위협할 때 그는 2000년에 아들 메시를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데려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후로 메시의 아버지는 항상 메시에게 최고의 것을 제공하는 사람으로서 활약했습니다. 바르셀로나나 파리 생제르맹과의 계약 연장 협상을 통하거나 광고 스폰서 계약을 체결하는 등을 통해 이룩했습니다. 호르헤 메시는 전문 교육을 받지 않았지만 그에 대한 평가는 절대로 낮아서는 안 됩니다. 아르헨티나 언론에 따르면 호르헤 메시는 지하세계에서 입소문이 나고 네트워크가 강력한 인물입니다. 3년 넘게 전 호르헤 메시는 콜롬비아 마약왕 안드레스 바코에게 돈을 세탁한 혐의로 스페인 UCO 경찰에 소환되기도 했습니다. 메시의 아들이라 불리는 아들이 남미 국가에서 메시와 친구들, 이란 이름의 자선 축구 경기를 통해 목적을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UCO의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각 자선 경기마다 조지 메시는 콜롬비아 마약 보스의 더러운 돈으로 로우 영 라고 불리는 약 5만 장의 티켓을 구입합니다. 이것은 자선을 위해 구입한 사람들을 위한 티켓 유형으로 경기장에 직접 참석하지 않습니다. 각 자금 세탁 거래에서 메시의 아버지는 수수료의 10%에서 20%를 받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아직도 2016년 메시가 세금 사기 혐의로 연루되었던 충격적인 사건을 잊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재판에서 메시는 세금 사기 행위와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어. 난 그냥 축구를 하는 거야. 메시가 말했습니다. 메시의 거의 모든 회계 및 재무 업무는 그의 아버지인 조르헤 씨가 책임하고 있다. ESPN 기자 더못 코리건은 메시의 아버지는 범죄 보스라고 평가했다.
파나마 문건은 메시와 그의 아버지가 세금을 피하기 위해 메가스타 엔터프라이지스 잉크라는 파나마의 보조회사를 소유했다는 사실을 드러냈다. 현재까지 모든 것이 명확하지 않거나 오히려 명확해지기 어렵다고 여겨진다. 메시 가족이 그들의 권력을 행사하여 모든 것을 조용히 처리했다고 여겨진다. 메시의 둘째 형제 메티아스 역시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마티아스는 자주 폭력적인 결투에 관여하며 진짜 갱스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7년에는 마티아스가 병원에서 부상 치료를 받는 동안 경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지문이 피로 물든 카누 위에 남아있음을 확인한 후에 그를 체포했습니다. 이것은 마티아스가 처음으로 법과 부딪힌 일이 아닙니다. 2015년에는 그의 자동차 안에서 불법으로 총기를 소지한 혐의로 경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2011년에는 마약과 관련된 사회 불법단체들의 암살 시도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게다가 메시라는 이름으로는 평화롭고 친근한 이미지를 가진 가족의 구성원조차도 범죄 세계와 특별한 연결이 있습니다. 2017년에 고향 로사리오에서 결혼식을 열 때 메시는 자신의 결혼식을 지키기 위해 그 지역에서 최고의 마약 보스 중 하나로 알려진 어라이얼 칸테로를 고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시의 결혼식 준비 중 검은색 정장을 입고 항상 웨딩 장소에 드나들던 많은 사람들과 몇 대의 열기 가득한 차량이 도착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보안 요원들에 대해 언급하면 바르셀로나에서 메시의 경호를 맡은 몇 명의 인물들도 매우 악명 높은 이름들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다니에라 로조로, 다니라고도 불리며 빨간 다니로 불리는 그녀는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범죄 조직 중 하나였습니다. 다니는 한때 스페인 지하범죄 세계에서 악명 높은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다니는 그의 강도 생활 동안 총 500번 이상 은행을 방문하고 총 4천만 파운드, 영국 통화 이상의 돈을 훔쳤습니다. 수십 년 동안 마피아와 같은 범죄 세계에서 살아온 뒤 다니는 대담한 직업 전환을 했습니다. 다니는 스페인에서 유명인들을 보호하는 보안요원이 되었고 나중에 메시의 경호원이 되었습니다. 게이제타 델로 스포트에 따르면 다니는 1997년에 은퇴하고 축구와 관련된 도덕적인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르셀로나에서 경호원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엘 페리오딕 디 안도라 위 조사에 따르면 다니는 1988년부터 바르셀로나의 일원이었습니다. 다니는 이전 바르셀로나 회장 조세프 루이스 누네즈를 돕는 역할로 어둠 속에서 비즈니스와 관련된 숨겨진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2010년 초에 엘 페리오딕 디 안도라에 따르면 메시는 새로운 경호원을 찾았으며 그것은 헥터 스페란자와 같이 또 다른 맹렬한 인물이었습니다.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헥터 스페란자는 보디빌딩 전문가이자 아마추어 배우입니다. 이러한 직업들은 스페란자에게 스포츠와 연극계에서 광범위한 관계를 구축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아르헨티나의 어둠의 세계에서, 심지어 남미 일부 국가에서도 헥터 스페란자는 인정받고 타이토시라고 존경의 대상으로 불립니다.
타이토의 가장 유명한 고객 중 하나는 아르헨티나의 부호인 리카도 포트입니다. 그는 2013년 11월에 사망했습니다. 포트는 사업 경쟁으로 인해 다수의 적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타이토 씨가 나서서 보호해주기 시작한 이후로는 아무도 포트에 손대지 않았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라네이션에 따르면 타이토의 가장 전문적인 추종자들은 메시와 그의 가족을 24시간 감시하여 안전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메시가 타이토에게 매년 80만 유로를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한 소식통은 라 네이션에게 말했습니다. 타이토는 메시 가족과 매우 가까웠으며 몇 번이나 조지 메시의 로사리오 집에 방문했습니다. 메시의 보안을 담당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타이토는 메시의 아버지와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콜롬비아 및 남아메리카의 몇몇 다른 국가에서 다양한 비즈니스 프로젝트를 협력하면서 많은 협업을 했습니다. 분명히 메시와 같이 명문 스포츠 스타가 되면 당신을 뒤에서 지원하는 권력은 보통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이 권력들과 관련된 더 많은 비밀이 아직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언론과 미디어가 메시 뒤에 숨어있는 인물들에 관해 더 많은 흥미로운 정보를 공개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의견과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그렇게 하면 콘텐츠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버튼을 클릭하여 채널을 구독하고 벨 아이콘을 눌러 내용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